우리가 연습하는 방법은 바뀌는 게 없어요.
응,
이대로 갈 건데 아마 여기서 내가 좀 지난번 시간까지는 좀 모르고 막 했던 연습들이 조금 조금씩 이제 알고 하는 느낌으로 바뀔 거거든요. 그래서 오늘 얘기해주고 싶은 내용이 그립 한 번 더 얘기해주고 싶고, 그다음에 준비 자세, 네, 쓰는 내용들.
응, 응.
우리 지금 열어서 잡아놓고 이렇게 돌려서 이제 끼고 그 다음에 살짝 조이잖아요.
네, 네.
네. 근데 요거 요거 요렇게 조여주실 때 약간 왼팔을 기준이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어요.
음,
네. 그래서 약간 이렇게 만들어 놨을 때까지 사실 팔꿈치 편하게 있어도 상관없는데 마지막 조여주실 때 있죠.
네, 네.
마지막 조여줄 때는 왼팔이 조금 더 요런 요런 느낌으로.
앞으로 가는 느낌?
네, 맞아요.
이렇게 하고,
네. 그래서 좀 개념을 내 왼팔이 항상 내 몸의 가운데 있다고 생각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.
왼팔이요.
네.
아, 네.
내 몸의 가운데 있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그러면 약간 왼팔만 보면 이런 느낌으로 나오잖아요. 이게 보면은 약간 요런 식으로, 요런 느낌으로.
음, 네,
네. 왼팔이 가운데 있다 생각하면 요런 느낌으로.
네.
그 상태에서 오른팔이 왼팔 밑에 있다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.
어.
네.
그러면 공도 가운데 있는 느낌이에요?
네. 그, 그러니까 세팅을 처음에 무조건 가운데다 시작 잡아서 시작하고 그 다음에 공이 왼쪽으로 가잖아요, 이제.
네, 네.
그러면은 그냥 왼쪽 쪽으로 몸이 이렇게 기울어지는 거예요, 이렇게.
아,
예. 근데 기울일 때도 그냥 얘를 기울이는 게 아니라 그냥 체중이 이렇게 걸리는 느낌이죠, 이런 식으로.
네.
걸어 기울이는 느낌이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그 걸어 기울이는 느낌은 지금 아, 알기가 너무 힘드니까 오늘은 그냥 센터에다 잡아놓는 느낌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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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. 그 다음에 우리 준비 자세 이렇게 쓰면 그냥 쓰면 이렇게 서지시는 분들 많단 말이에요.
음. 네,
예, 이게 잘못됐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우리가 스윙했을 때 지면의 힘도 잘 써야 되잖아요.
음, 네,
그러면은 약간 딱 서, 서놓고 무릎 구부리지 말고 좀 이렇게 기울이는 느낌 있죠.
네. 음,
네, 요렇게. 흔히 우리가 다른 거 운동할 때 보면 데드리프트 자세 한다 그래서 이렇게 이 느낌 있잖아요.
네.
잡아놓고 내려가는. 예, 요렇게. 그렇죠. 요렇게.
그러면 무릎을 이렇게 굽힌다는 느낌은 앞으로 조금 기울인다는 느낌이 맞을까요?
예. 그, 그죠. 예. 그래서 세팅 들어오실 때 아예 그 무릎을 안 굽히고 먼저 잡아놨으면 좋겠어요.
네. 이렇게.
예, 맞아요. 그렇게.
아,
그 다음에 이제 야구 스윙 해볼게요.
네.
올리고, 그렇죠. 돌리고, 채 던지면서, 네, 그렇죠. 그렇게.